최근 AI 코인 채굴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유행일까요? 아니면 미래를 바꿀 혁신일까요? 오늘은 이 분야에 일찍이 뛰어든 한 투자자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와 함께 어떤 계기로 AI 코인 채굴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원래 IT 보안 분야에서 일했습니다. 그러던 중 AI 기술과 블록체인 융합의 가능성을 보게 됐어요. 특히 AI가 스스로 학습하고 채굴 최적화를 수행한다라는 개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죠. 여기에 가능성을 느껴 투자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코인 채굴과 AI 기반 채굴, 핵심적인 차이는 무엇인가요?
가장 큰 차이는 효율성입니다. 기존 방식은 무작위로 연산을 반복해 우연히 채굴하기를 기다리는 구조죠. 반면 AI 채굴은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해 가장 효율적인 채굴 경로를 찾아냅니다. 전력 절감, 비용 감소 효과가 있고 실시간 시장 대응도 가능하죠.
그렇다면 실제 수익성은 어떤가요? 투자자로서 체감한 ROI를 말씀해 주신다면요?
초기엔 불확실성이라는 리스크가 있었어요. 그런데 6개월 정도 지나면서 보니 평균적으로 18에서 22% 정도의 ROI를 유지하고 있더군요. 시장 변동성이 심할 때 AI가 채굴 우선순위를 알아서 조정하는 것이 굉장한 장점이었습니다.
반대로 위험 요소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AI 채굴이 가진 한계나 리스크도 있을 텐데요.
맞습니다. 첫 번째는 AI 의사결정의 투명성 문제예요. AI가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사람이 100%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이죠. 두 번째는 전력 비용 상승과 하드웨어 의존도 이슈입니다. 근본적으로 채굴은 연산 자원이 많이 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앞으로 5년 안에 AI 채굴 시장은 어떻게 변화할 것으로 보십니까?
저는 기존 채굴 산업의 30% 이상이 AI 기반으로 대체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연산력을 공유하는 형태, AI 모델 자체를 토큰화하는 구조까지 등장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되면 단순 채굴 기술을 넘어 AI 인프라에 투자하는 개념으로 확장될 겁니다.
끝으로 이 시장에 관심 있는 분들께 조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 AI 기술이 어떤 가치를 만들고 있는가? 꼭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기술의 필요성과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한다면 충분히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귀중한 이야기 감사합니다. 멋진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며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하겠습니다.